안녕하세요. 브버지 김현민 기자입니다. 첼시가 프리미어리그 최하위 사우샘프턴 상대로 0대1로 패했습니다. 이와 함께 첼시는 4경기 연속 무승의 슬럼프에 빠졌는데요. 첼시와 사우샘프턴 경기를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첼시는 이 경기에서 대대적인 로테이션을 감행했습니다. 주중 도르트문트하고의 챔피언스리그와 비교하면요. 일단 하베르츠 대신에 다트로 포파나, 겨울에 영입한 유망주 공격수죠. 선발 출전했고요. 그리고 또 이제 무드릭 대신에 마운트, 지에시 대신에 마두에케, 즉 펠릭스를 제외한 공격 자원들을 다 바꿨고요. 그리고 이제 중원에서도 로프터스 치크 대신에 코바치치가 선발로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센터백에서도 티아고 실바 대신에 바디아실, 그리고 오른쪽 풀백에 리스 제임스 대신 아스필리쿠에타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사우스햄튼은 이 경기를 앞두고 악재들이 있었습니다. 일단 네이선 존스 감독이 성적 부진을 이유로 경질됐습니다. 벌써 이번 시즌에만 두 번째 경질이죠. 하젠휘틀 감독에 이어서. 존스 감독을 대신해서 루벤 셀레스 수석 코치가 임시 감독직을 수행하게 됐습니다. 이에 더해 사우스햄튼은 또 한 가지 악재가 있었는데요. 바로 핵심 수비수인 살리수가 첼시전을 앞두고 부상으로 출전할 수 없었습니다. 대신 베드라넥이 선발 출전하게 됐죠. 오른쪽 풀백도 전력 누수가 많았기에 메이틀랜드 나일스가 선발 출전했습니다. 첼시는 최근에 계속 4-2-3-2 포메이션을 쓰고 있죠. 이 경기도 마찬가지였는데요. 다트로 포파나 원톱에 펠릭스를 중심으로 마운트와 마두에케가 좌우 윙에 섰습니다. 그리고 엔소 페르난데스와 코바치치가 더블 볼란테를 구축했고요. 좌우 풀백에 벤치엘과 아스필리쿠에타, 그리고 중앙수비에 바디아실과 쿨리발리, 그리고 이제 골문은 케파 골키퍼가 지켰고요. 루벤 셀레스 감독이 이끄는 사우스햄튼은 하젠휘틀 감독 시절에 주로 쓰던 4-4-2를 가장한 4-2-2-2 포메이션을 썼습니다. 2m 1cm 장신 공격수 오누아추와 발빠른 공격수 카말딘 술레마나가 투톱을 형성을 했고요. 2선에 엘 유누시와 스튜어트 암스트롱이 섰습니다. 그리고 더블 볼란테로 워드프라우스와 라비아가 섰고요. 좌우 풀백에 페루와 메이틀란드 라일스, 그리고 벨라코찹과 베드라넥이 중앙수비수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루벤 셀레스 감독은 확실히 하젠휘틀 감독의 영향을 많이 받은 듯 싶었습니다. 시작부터 강도 높은 압박을 통해서 첼시를 괴롭혔는데요. 먼저 3분경에 워드프라우스의 롱패스를 바디아실이 이제 잡으려고 하다가 다소 여유를 부리는 사이에 카말딘이 빠른 속도로 가로채기를 성공시켰고요. 여기서 이제 슈팅을 가져간 걸 각도를 좁히고 나온 케파 골키퍼가 선방을 했고요. 이를 이제 암스트롱이 리바운드 슈팅 후 가져갔는데 쿨리발리가 커버를 들어오면서 골라인 앞에서 막아냈는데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10분경에는 또다시 이번에도 워드프라우스가 강도 높은 압박으로 마두에케의 패스를 가로챘고 여기서 이제 이어진 패스를 엘유누시가 받아서 드리블로 측면을 돌파하다가 백패스를 준 걸 워드프라우스가 크로스를 올렸고, 오누아추가 바디아실과의 공중볼 경합에서 이기면서 헤딩 슈팅을 가져간 게 골대를 살짝 빗나갔습니다. 경기 초반은 사우샘프턴의 일방적인 공세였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10분경까지 사우샘프턴이 슈팅 숫자에서 4대 0으로 완승을 거뒀습니다. 하지만 이후 첼시가 40분경까지 주도권을 가져오는데 성공했는데요. 10분경부터 40분경까지 첼시는 슈팅 숫자에서 6대 0으로 압도적인 우위를 점했습니다. 다만 정확도는 좋지 못했어요. 유효 슈팅은 두 번이었는데요. 그 유효 슈팅 두 번도 의미가 크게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먼저 13분경에 마두에케가 드리블 돌파를 감행하다가 각도 없는 곳에서 슈팅을 때린 게 골키퍼 정면으로 향했고요. 그리고 이제 40분경에 포파나가 측면에서 중앙으로 접고 들어오면서 중거리 슈팅을 시도한 게 이것도 골키퍼 정면을 향했습니다. 즉 유효 슈팅 두 번이 다 골키퍼 정면, 그것도 중거리와 각도 없는 곳에서의 슈팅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죠. 첼시의 최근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할 수 있는 고질적인 결정력 부재가 이 경기에서도 드러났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도리어 사우스햄튼이 전반전 추가 시간에 먼저 골을 넣으면서 앞서 나갔습니다. 프리킥 스페셜리스트이자 팀의 주장인 워드 프라우스가 수비벽을 넘기는 환상적인 프리킥으로 골을 넣은 건데요. 이는 워드 프라우스 개인 통산 프리미어리그 17호 프리킥 골이었습니다. 이는 프리미어리그 역대 데이빗 베컴 다음으로 최다에 해당하죠. 베컴은 18개의 프리킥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 전반전 기록은 전체적으로 사우샘프턴이 우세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기대 득점도 0.49골로 첼시의 0.35골보다 우위를 점했고요. 그리고 점유율에서도 51대 49로 근소하게나마 우위를 점했습니다. 슈팅 숫자도 7대 6으로 하나 더 많았고요. 유효 슈팅은 4대 2로 2배가 더 많았고요. 다급해진 첼시는 후반 시작과 동시에 교체카드 2장을 쓰는 강수를 던졌습니다. 다트로 포파나와 쿨리발리를 빼고 라힘 스털링과 웨슬리 포파나를 넣은 건데요. 같은 포지션에 같은 선수들이 들어왔다라고 봐도 무방하죠. 이어서 64분경에 마운트와 마두에케를 빼고 하베르츠와 무드릭을 넣었습니다. 상당히 이른 시간에 4장의 교체카드를 활용한 셈이었죠. 그래도 이 교체들은 주요했습니다. 특히 스털링하고 하베르츠가 상당히 좋은 활약을 펼쳤거든요. 물론 이 둘 다 마무리에서는 아쉬웠지만요. 그래도 공격의 활기를 불어넣어줬는데요. 이 둘의 활약 덕에 첼시는 후반전에 슈팅 숫자에서 11대 1로 압도했고 점유율에서도 73대 27로 크게 앞섰습니다. 코너킥에서도 7대 2로 앞섰고요. 드리블도 7대 4로 우위를 점했습니다. 공격 위협도 그래프를 놓고 보더라도 전반전은 어느 정도 비등비등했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후반전은 첼시가 일방적으로 밀어붙였습니다. 75분부터 80분경 정도를 제외하면은 나머지는 첼시가 계속 몰아세웠다라고 봐도 무방한데요.
먼저 그 49분경에 펠릭스가 스루패스를 찔러줬고 이를 받은 스털링이 크로스를 올렸는데 마운트의 헤딩 슈팅이 골대를 크게 빗나갔습니다. 거의 뭐 골라인을 따라서 아주 먼 지점까지 <laughs> 흘러갔는데요. 마운트가 최근에 확실히 폼이 많이 떨어졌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던 장면이었습니다. 안 그래도 이제 마운트가 최근에 재계약을 하지 않는 그런 장면들이 있으면서 이적설에 이름을 오르내리고 있고, 그래서 첼시 팬들이 이 경기 앞두고 마운트는 우리 선수다라는 그런 걸개를 내걸었거든요. 근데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줬던 마운트였죠. 68분경엔 스털링이 사우샘프턴 수비형 미드필더 라비아를 제치고 들어가서 전진 패스를 찔러줬고 이를 받은 하베르츠가 cutback을 준 걸 스털링이 논스톱 슈팅으로 가져갔는데 메이틀랜드 라일스의 육탄 방어에 막혔습니다. 71분경엔 하베르츠가 상대 수비하고의 볼 경합 과정에서 이겨내면서 측면으로 파고들어서 크로스를 올린 걸 스털링이 방향을 바꾸는 헤딩 슈팅을 가져갔는데 이를 라비아가 골라인 바로 앞에서 걷어냈습니다. 사우샘프턴도 후반전에 딱 한 번 이제 그 공격을 했는데 이게 어떤 의미에서는 더 위협적이었어요. 첼시보다도. 73분경에 메이틀랜드 나일스가 터치라인을 타고 드리블을 치고 가다가 전진 패스를 찔러준 걸 월콧이 받아서 빠르게 측면을 파고들다가 크로스 올린 걸 아담 암스트롱이 슈팅으로 가져갔는데 이를 그 각도를 좁히고 나온 케파 골키퍼가 선방을 했습니다. 참고로 월콧과 아담 암스트롱 그리고 마라는 58분경에 3명이 동시에 그 스튜어트 암스트롱과 오누아추 그리고 카말딘 술레마나를 대신해서 교체 투입됐었죠. 첼시는 경기도 잘 풀리지 않는 가운데 78분경에 악재가 발생했습니다. 코너킥 혼전 상황에서 사우샘프턴 공격수 마라가 오버헤드킥을 시도하는 과정에서 아스필리쿠에타가 마라의 킥에 안면을 강타당하면서 그러면서 쓰러졌습니다. 무려 10분이나 경기가 중단됐고 결국 아스필리쿠에타는 찰로바로 교체됐습니다. 그리고 벤치에도 갤러거로 교체되면서 공격 강화에 나선 첼시였죠. 벤치에는 측면 수비수고 갤러거는 미드필더니까요. 아스필리쿠에타의 부상 여파로 추가 시간은 무려 12분이나 주어졌습니다. 첼시는 추가 시간 이전까지 이렇다 할 공격 찬스조차 만들지 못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추가 시간에 파상 공세에 나섰는데요. 추가 시간 6분경에 스털링의 패스를 받은 하베르츠가 드리블 돌파를 감행하다가 상대 수비에게 넘어지면서도 패스를 연결해줬고 이를 받은 갤러거가 드리블로 상대 제치고 들어가서 각도 없는 곳에서 과감한 슈팅을 가져갔으나 바주누 골키퍼가 손을 뻗어서 선방을 했습니다. 이어서 추가 시간 12분경에는 갤러거의 코너킥을 사우스햄튼 미드필더 디알로가 걷어낸 걸 무드릭이 논스톱 발리 슈팅으로 가져갔으나 골대를 벗어났습니다. 이 경기 세부 기록을 보면요. 기대 득점은 첼시가 1.5골이었고 사우스햄튼이 0.8골이었습니다. 즉 반올림하면 첼시가 2대1로 승리했어야 하는 경기였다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은 슈팅 숫자는 17대 8로 첼시가 2배 이상 많았고요. 점유에서도 61대 39로 크게 앞섰습니다. 하지만은 결정력 차이가 컸다는 거는 사우스햄튼은 기대 득점 0.8로 한 골 넣은 거고요. 거기다가 슈팅 숫자는 크게 차이가 나지만은 첼시는 무려 17회 슈팅을 가져갔으면서도 유효 슈팅이 5회였던 데 반해 사우스햄튼은 8회 슈팅만으로도 첼시와 똑같은 5회 유효 슈팅을 기록했습니다. 즉 양팀의 슈팅 질 자체가 크게 차이를 드러냈다는 거죠. 기대 득점 그래프와 기대 위협 그래프를 보면은 전반전은 첼시가 밀린 경기였습니다. 딱 봐도 확인이 되죠. 하지만은 후반전은 첼시가 많이 몰아붙였음에도 경기를 뒤집기는커녕 원점 돌리지도 못했다는 데에 있습니다. 그나마 후반전에 경기력은 좋아졌다는 거는 선발 카드가 다 실패했다는 소리나 마찬가지거든요. 마두에케도 부진했었고 마운트도 부진했었고 다트로 포파나는 약간 좀 뭔가 그래도 힘은 있고 뭔가 치고 가는 맛은 있는데 싶은데 세밀함이 너무 떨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공격 자원 3명이 다 안 좋았다라고 할 수 있겠고, 또 티아고 실바가 없으니까 바디아실이 이전까지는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티아고 실바가 없으니까 바디아실이 흔들리면서 경기 내내 불안한 장면을 보여줬고, 쿨리발리는 경기 시작 3분 만에 옐로카드를 받으면서 실패한 영입이라는 거를 제대로 보여줬죠. 그리고 그 하베르츠와 스털링이 그래도 그나마 활약을 했다는 거는 득점 찬스 패스와 득점 찬스 리시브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거든요. 이들이 짧은 시간을 뛰었음에도 하베르츠가 득점 찬스 패스가 최다였고요. 그리고 득점 찬스 리시브는 스털링이 최다였습니다. 반면 선발 출전한 선수들은 이래저래 아쉬운 기록을 보였죠. 첼시는 사우스햄튼전 패배에도 10위를 유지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첼시전에 승리하고도 여전히 최하위에 위치하고 있는 사우스햄튼한테 졌다는 거, 이는 충격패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무엇보다도 첼시는 도르트문트전에 이어서 사우스햄튼전까지 두 경기 연속 패배에 이어서 5경기 3무 2패로 승리가 없습니다. 더 큰 문제는 첼시가 2023년 들어서 공식대회 1승 4무 5패로 단 1승밖에 올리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이는 프리미어리그 팀들 중에서 공식대회 가장 저조한 성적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참고로 포터 감독의 경기당 승점은 1.48점에 불과합니다. 이는 최근 8명의 첼시 감독들 중 최저 승점에 해당합니다. 거기다가 왼쪽에 있는 그래프는 이 사우스햄튼전이 있기 전에 나왔던 그래프예요. 프리미어리그 시대의 첼시 감독들의 역대 승률인 거거든요. 포터가 승률 38%로 글렌 호들 21%에 이어서 두 번째로 낮은 수치인데요. 사우스햄튼전 패배로 이 승률은 37%까지 떨어졌습니다. 로만 아브라모비치 구단주가 첼시를 인수하면서 첼시가 새로운 시대에 접어든 이래로 놓고 보면은 독보적인 최저 승률인 거죠. 당연히 첼시 팬들은 경기 내내 포터한테 야유를 보냈습니다. 중계 카메라를 통해서도 들릴 정도로 굉장히 심하게 야유를 보냈는데요. 당연히 경기 끝나고 mixed zone 인터뷰에서 해당 질문이 들어온 거죠. 여기에 대해서 포터는 뭐라고 했냐면요. 난 첼시 적임자지만 일부 사람들의 의견을 존중한다라고 얘기하면서요. 홈에서 패하면 어떤 비판도 이해할 수 있다. 우리는 힘든 시기를 보냈고 젊은 선수들은 프리미어리그에 녹아드는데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다. 결과가 뜻대로 되지는 않지만 힘들 수 있다. 물론 날 문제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그들이 옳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들은 그들의 의견을 표출할 수 있다. 이를 막을 정도로 난 오만하지는 않다. 내 임무는 팀을 돕고 계약 기간 동안 계속 일하는 것이다. 이렇게 답변했습니다. 첼시 팬들 입장에선 다 속이 터질 만한 인터뷰 내용이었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왜냐면은 나는 틀린 게 하나도 없고 나는 적임자다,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니까요. 거기다가 오만하지는 않다라는 표현은 왜 쓴 건지 이해는 가지 않고요. 그리고 계약 기간을 끝까지 준수하겠다는 것도 약간 좀 속 터지는 얘기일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자연스럽게 포터 감독은 현재 프리미어리그 감독 경질 배당에서 독보적인 1위로 올라섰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이제 기자들의 반응은 약간 엇갈리고 있는데요. 그 첼시 1tier 기자로 유명하죠. 데일리 텔레그래프의 멘로 기자 같은 경우는 그레엄 포터에 대한 첼시 보드진의 입장은 바뀐 것이 하나도 없다. 그들은 여전히 그를 지지하고 있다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반면 또 다른 이제 첼시 전담 기자인 사이먼 필립스는 뭐라고 했냐면요. 나는 사우스햄튼전이 있기 전에 만약 첼시가 진다면은 더 이상 포터를 지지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다. 프로젝트건 아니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 이게 뭔가 2030 프로젝트에 이제 장기간 감독을 믿고 의지하는, 그래서 장기 플랜으로 짜고 가는 그 보엘리 구단주의 운영 방식에 대한 얘기인 거거든요. 프로젝트건 아니건 오늘 경기를 패한다는 거는 수치스럽고 수용할 수 없는 패배이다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리고 최하위 팀한테, 그것도 임시 감독 체제에 계속 감독이 경질되고 있는 사우스햄튼한테 패하는 거는 용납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우스햄튼한테 패하면은 포터가 경질될 수 있다라고 글을 남겼던 거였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그 과거 빌라에서 활약했었던 가브리엘 아그보나어 같은 경우는 뭐라고 했냐면요. 그는 경질되어야 한다. 어쩌면은 그는 살해 위협에서 피해야 할지도 모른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현재 포터의 상황이 매우 안 좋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줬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가운데 첼시의 다음 경기는 바로 토트넘 원정입니다. 쉽지 않은 경기라고 할 수 있겠죠. 토트넘도 최근에는 좋지 않은 편이지만은 적어도 첼시보단 나은 데다가 홈 경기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 경기는 리즈 유나이티드. 리즈는 현재 하위권에 있는 팀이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운명의 도르트문트와 챔피언스리그 16강 2차전을 치를 예정입니다. 만약에 이 경기에서 패한다면은 정말 경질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다라고 할 수 있겠죠. 이후 레스터시티와 에버턴으로 이어지는 일전을 치러야 합니다. 레스터시티와 에버턴은 현재 하위권에 있긴 하지만은 그래도 레스터시티는 겨울 이적시장 데드라인 때 영입을 잘하면서 흐름이 조금 올라왔고, 에버턴은 션 다이시 감독이 부임하고서 최근 2승 1패로 반등에 성공한 상태죠. 과연 포터 감독이 이 위기를 잘 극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곧 경질될지 앞으로의 행보를 주의 깊게 지켜보면서 관련 보도들 할 게 있으면은 상세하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